지금부터 정말 기가 막히고 황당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는 일란성 쌍둥이 형제입니다. 제가 형이에요. 어릴 때는 담임 선생님도 심지어 아버지도 가끔 헷갈릴 정도로 닮았었어요. 하지만 성인이 되고 서로 취향이 다르다 보니 그때부터는 스타일로 구분이 되긴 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제 아내가 제 쌍둥이 동생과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처음 이상하다고 느낀 건 어느 주말 저녁이었어요. 약속이 있다며 오전에 나간 아내는 밤 10시가 되어도 돌아오질 않았어요. 그때 아내 스마트워치가 울렸습니다. 실수인지 모르겠지만 스마트워치를 두고 나갔었거든요. 호기심에 살펴봤는데 택시요금 결제를 했더라고요. 그 다음 어느 식당에서 결제를 했고 그리고 제 눈을 의심한 결제 내역. 모텔? 저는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단 한 번도 아내를 의심한 적이 없었기에 설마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판도라의 상자를 제가 열어버린 거죠. 스마트워치 메시지 내용을 보자마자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분명 메시지를 주고받던 사람은 서방님이었습니다. 제 동생. 서로 보고 싶다. 남편이 이번 주말 출장이라 서울에 없다. 얼굴은 같은데 느낌은 다르다. 동생은 아내에게 형수라고 생각해 본 적 없다. 쌍둥이라 여자 취향이 똑같다는 등 서로 희죽거리며 메시지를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오늘 약속도 동생과의 약속이었고 아마 모텔도 같이 간 거겠죠? 저는 심장이 터질 것 같았고 숨이 가빠왔습니다. 그리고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며 눈물이 났습니다. 이게 실화인가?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하지만 다시 보고 또 봐도 사실이었습니다. 제 아내가 제 동생이랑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당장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호가 갔지만 받질 않았어요. 저는 일단 아내의 메시지를 전부 제 핸드폰 카메라로 찍어두었습니다. 손이 너무 떨려서 어느 장면은 뿌옇게 찍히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아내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미안, 전화한 줄 몰랐네. 희영이가 다음 주 미국 이민 가잖아. 그래서 얘기하다 보니 좀 늦었네. 미안해.
묻지도 않은 대답을 술술하는 아내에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너 지성이랑 같이 자러 모텔 갔니? 순간 아내는 숨을 쉬다 말고 당황한 목소리를 티내며 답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여보, 그게 무슨 소리야? 서방님이랑 내가?
저는 아내의 스마트워치 속 메시지를 열어 그들이 나눈 대화를 읽어갔습니다. 울먹이는 목소리를 들킬까봐 겨우 참아가며 읽었습니다. 저는 다시 물었습니다. 너 지성이랑 같이 자러 모텔 갔지? 둘이 당장 집으로 와. 지금 둘이 안 오면 부모님께 다 이야기하고 장인 장모님한테도 바로 얘기할 거야. 아내는 작은 목소리로 알았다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알았다고 하는 아내의 목소리에 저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알았다뇨. 바람을 인정한다는 뜻이잖아요. 그것도 제 동생이랑. 저는 지금 막 제 인생의 소중한 두 사람을 잃었습니다. 집에 오면 무슨 변명들을 늘어놓을까? 동생은 저에게 어떤 말을 할까? 30분 후 아내와 동생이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2부에 계속됩니다.